아니. <laughs>
비가 오는 심정이 어떠신가요?
매우 좋습니다.
<laughs> 아까까지 욕했으면서.
<laughs> 이라이라. 어? 저것은
뭔데?
뭐야 이건 치즈케이크.
에그타르트 아니야?
여기 존나 유명한 치즈케이크 있지 않나? 아저씨. 빵 모자 쓴 아저씨.
그게 뭔데?
몰라?
<laughs> 어, 몰라.
장어 같지 않나 저거 글씨?
어딜 봐서 장어야.
아니 장어 같지 않아?
<laughs>
뭔가 장어 팔 것 같은.
우산이 라이스 페이퍼.
여기 진짜 일본 어씨. 우리 지금 벗어났어. 이쪽이야. 일로 가야 돼.
어, 예쁘지 않아?
일본 교복이다. 야, 개 이뻐.
예쁘게 나와.
스, 고, 마.
쓰리고마. 비가 너무 와서 고데기 한 게 다 풀렸어.
어디 했었냐?
어. 맥주 말하는 거지? 제 지갑을 소개합니다.
비루.
2시 3분.
나폴리탄 먹기는 뭐야?
아, 맞다. 나 나폴리탄 먹고 싶었는데 그냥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숑.
이거 맞나? 그냥 생으로 먹으면 안 되나? 이건 뭐였더라?
반숙 계란.
오이시. 이게 개맛있는데? 자동이네. 예스고.
저희 이거 품절.
없을라나?
<laughs> 다 쓸어 담음. 7반. 얼마지? 나 이거 써.
그래? 이게 다크 브라운인가?
이게 이 색임.
그럼 검증된 리뷰를 보자. 안 보여, 언니 머리카락 때문에. 괜찮은데? 이거?
이거였나? 이거였나? 기억이 안 난다.
나 맨날 이 정도 날씨면 버틸만 함.
근데 날씨가 이래가지고. 너도
라면은 참을게요.
<laughs> 비가 갑자기 진내 와요.
와, 너무 빨리 오는데?
헉!
액체 같아. 3.
우와. 어떻게 나가지? 우와.
이겁니다. 제가 산 거.
<laughs>
까보겠습니다. 여기가 뚜껑이고.
왜 이렇게 못 열어?
비닐이 있나? 비닐이 있네.
<laughs>
Oh my god.
다리 아파.
지금 얼마나 걸었나 볼게요.
<laughs> 보여주세요.
기달 기달.
야무지게 쇼핑했다.
전보. 한 15,000보 걸었을 듯?
돈 많이 벌었겠다. 아니 이게 개충격적.
뭐?
신발.
아이씨.
뭐야, 뭐 하는데 왜 이렇게 짜증을.
신발끈이 안 풀려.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.
배고프긴 해. 우리 점심 먹은 지 좀 됐잖아. 아니 근데 이래 놓으면 밖을 어떻게 나가죠?
아, 치워야 돼.
에어컨 트는 거야. 추워. 우리 방보다 추워.
얘네 돈이 많나 봐. 아, 쌩얼. 개쌩얼이다. 돈이 많나 봐.
이자카야 가는 중. 우산이 <laughs> 그 약간 그거 같아. 그 옛날에 옛날 할머니 집 가면은 약간 이런 창문 뭔지 아니야?
내 우산 갖고 뭐라 하지 마라.
<laughs>
니 이거 없었으면 오늘 쫄딱 맞았음.
아니 아까 우산 살걸 돈키에서 나 깜빡했어.
아, 맞네. 나도 깜빡함.
生2丁, 오야 2초.
나는 파 다리살 하나랑 돼지 삼겹살 먹을까?
아, 사진이? Two, 오케이.
슈.
You press me.
잘 따라.
우메보시 먹어보겠습니다.
먼저 먹어봐.
뜨거워. 뜨거울까봐?
개 뜨거.
맛 어때?
맛있어.
푸파.
개 많이 먹었어. 근데 얼마 안 남았어.
No.
어, 배불러.
생각보다 많이 먹었는데 얼마 안 나왔어.
그러니까 많이 먹었어 우리.
너 스키야키랑 그거 또 뭐 먹고 싶다 했지? 존나 비슷한 거?
아니야 아니야. 그냥 스키야키만 먹자. 비슷한 종류.
야, 내가 비슷하다고 했을 때는 꼭 두 개 다 먹어야 된다고 그랬으면서.
뭐 살 거야?
또 먹으러 왔다. <laughs>
뭐가 맛있는지 모르니까.
라모네. 이거 제일 좋아하는 젤리 2개.
아, 나 아침밥도 사가야겠다.
미니 오벤또.
나는 사게?
응, 근데 내일 급하게 나가려면 저런 거 못 먹을 것 같은데?
난 삼각김밥 먹을래.
어, 야, 그 푸딩 어디 있었어? 나 못 봤는데?
야, 근데 딱 두 개 남았다. 내가 두 개 내가 살렸는데 너 하나 줄게.
어, 고마워. 넌 천사야. 한 거를 소개해볼게요. 일단은 야키소바. 그리고 존내 맛있는데 최애과자.
개 많아.
한번 먹어볼래?
어.
맛이 두 개 다른 거야.
아, 진짜?
응. 하나가 맛있지?
음.
나 이거 내 최애과자야. 이거 진짜 맛있어요.
맛있다.
회 젤리랑 이거는 그냥 맛있어 보여서 산 라모네. 뭐야 이거? 안 먹어 마셔? 크림 브륄레. 어? 그림?
크렘 브륄레?
아, 어. 나 크림 브륄레를 뭐라 들은지 알아? 그림 그릴래? 이렇게 들어가지고 갑자기 그림을 왜 그리지?
음. 음. 맛있다. 여기 자판기가 있었는데.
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들어갈래?
그래? 근데 너 배고프다며? 밥 먹고 들어가자. 밥. 어, 근데 이거 되게 사진 잘 나온다.
한국이랑 비슷하네.
호수공원 같아.
별로 안 시원하. 만져보실?
응.
시원해.
야, 방금 별로 안 시원해 해놓고 <laughs> 1초 만에 시원해 이 지랄.
아, 아니 바람이 불어가지고. 아, 수영하고 싶다.
들어가.
이 정도면 건널 수 있을 것 같아.
어, 야, 바다 냄새나. 근데 여기 뭐지?
외국인들이 많다. 얘는 흑임자고 인절미.
이거는? 이게 인절미라고?
추측.
잘 안 떠져.
블루? 블루?
찐으로 물에 들어갈라 했다고? 저 옷 젖잖아.
신발 발만 담.
아, 발만. 저기 가보자.
그래. 아니 풀도 근데 신기하네. 잘 안내해주네. 어, 여기 지도가 있다.
돼요.
어디?
쿠마가 나온다.
7월 15일 10시 50분에 나왔대. 오전.
오!
오. 닭장도 있고 소도 키우고 말도 키우고. 우와.
더 안 찍어? 어때? 이러더만.
어, 약간 여기 보이.
지브리 마을 같다.
오. 아니 교과서에서 본 거 같지 않아? 이런 거?
교과서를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. <laughs>
아, 라시.
왔다. 맛있어?
응. 먹어볼래? 왜 아직까지 찍고 있는데?
잘 나온다 여기.
어, 레알. 약간 잘 나온다. 키리코 공 이름 뭐더라? 뭐라 말하더라?
아니 그거 아니라.
여기니까 바로 뒤네.
키리코궁.
맞나? 조금 돌아다녀보자.
너무 경사져요.
리얼.
힘들어.
나 미니 공 찍어줘.
공포 영화 같아.
무서워, 빨리 나가자.
이게 새 소리야? 아, 무서워. <laughs> 잠깐만. 아니 네가 내 브라자 잡았었어.
빨리
아야. 왜 때려?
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어, 뭐야. 아, 이게 실제로 보면은 좀 불 켜져서 예쁘네.
빛번짐이 심하네. 아, 그렇게 심하지?
예쁘다. 뭐야? 진짜. 어?
근데 진짜 독 있을 것 같은데. 오, 진짜 예뻐요, 그치?
우와. 아. <laughs> 가모강.
저기 전철인가?
아니? 전자 우리 반대편인데?